New Fundraising은 금주의 눈에 띄는 펀딩 사례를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서기 소장입니다. 오늘은 New Fundraising을 통해 알아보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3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회사는 AI 인공지능 기술로 건설 현장 관리에 새로운 신기원을 연 패러다임 혁신을 이끌고 있는 OpenSpace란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OpenSpace의 이번 fundraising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지난주죠. 8월 13일 시리즈 A 라운드로 1,400만 달러 펀딩을 받았습니다. 이번 펀딩은 럭스 캐피탈이 주도했는데요. 동시에 WeWork 같은 proptech 회사들이 이번 펀딩에 여러 회사와 벤처 capitalist가 펀딩에 참여했습니다. OpenSpace는 이번 펀딩 자금을 바탕으로 operation을 확대하고 동시에 컴퓨터 비전, 얘네가 가진 핵심 기술인 컴퓨터 비전 관련 소프트웨어 tool을 확장 개발해 나갈 것을 계획입니다. OpenSpace가 어떤 회사인지 살펴보겠습니다. 2017년에 설립된 컴퓨터 비전 관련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입니다. 컴퓨터 비전은 아시다시피 인공지능 분야에서 가장 응용 영역이 많은 부분, 대표적인 분야 중에 하나죠. 바쁜 건설 현장에서 공사 진척 현황을 관리하는 것은 정말 소위 얘기해서 생 노가다 작업입니다. 그 진척 현황에 대한 documentation을 손쉽게 자동화하기 위해서 이 기술을 개발한 회사인데요. 예를 들면 안전모에 360도 카메라를 장착하고 자동적으로 걸어 다니다 보면 일을 하면은 자동으로 녹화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영상을 클라우드에 저장했다가 이 클라우드에 있는 인공지능 엔진이, 즉 컴퓨터 비전 소프트웨어 엔진이 이 설계 도면과 이 현장에서 찍혀 녹화된 영상을 비교해서 실시간으로 구글 스트리트 뷰 같은 영상을 재구성해 줍니다. 예를 들면 3층에 회의실 영상을 지나가면서 자동으로 찍으면 설계 도면상 그 3층 회의실의 설계도 구조와 현재 공사 진척 현황이 실시간으로 계속 누적돼서 보여주는 거죠.
얘네가 쓰는 카메라는 현재는 가민의 VIRB 360 카메라만 지원을 합니다. 만약 공사 현장에 이 카메라가 없을 경우 얘네한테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를 하면서 얘네가 또 이 가민의 이 VIRB 제품을 또 라이센스 판매를 하니까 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홈페이지를 보면 아직 공식 가격 체계는 미발표인데요. 기존 고객들 평가가 documentation을 위한 별도 인건비가 사실상 제로기 때문에, 왜냐하면 공사 현장에 일하는 사람, 관리 감독하는 사람이 그냥 자기 안전모에 카메라를 설치하면은 자동으로 녹화되니까 영상으로 공사 진척 현황을 documentation을 하기 위한 별도 인건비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 효율성이 아주 높은 솔루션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OpenSpace는 샌프란시스코 미라 빌딩하고 뉴욕의 65층짜리 더 스파이럴 빌딩에 이 솔루션을 적용해서 공사 진척 현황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OpenSpace가 어떤 회사인지 홈페이지를 통해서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OpenSpace 홈페이지를 통해 어떤 기능을 제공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첫 화면에 Your job site fully documented 라고 되어 있습니다. Job site, 네가 일하는 공간에 대해서 완벽하게 document를 해준다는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 Just tap record and go. 그냥 카메라 설치하고 걸어 다니기만 하면 자동으로 기록이 된다는 것이죠. 얘네가 제공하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 가지 기능, 핵심 기능인데 첫 번째는 Truly Passive Capture라고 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수동적인 캡처, 즉 내가 능동적으로 캡처하거나 녹화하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이 걸어 다니기만 하면 360도 화면이 자동으로 캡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참 멋진 말인데요. The more you walk, the faster you get results. 더 많이 걸을수록 더 빨리 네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예를 들면 설계도대로 공사가 진척되고 있는지 잘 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능은 완벽한 360도 안정화입니다. 이건 뭐냐면 카메라 설치하고 걸어다니면 녹화된 영상이 자동적으로 얘네 컴퓨터 비전 시스템에 의해서 분석돼서 안정적이고 완벽한 street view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street view냐면 내 프로젝트의 street view입니다. 즉 내 공사 현장에 건축과 관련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을 때 이 건설 현장의 street view가 자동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각 층별로, 각 방별로, 각 공간별로 어떻게 건설 현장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street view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타임머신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특정 날짜를 찍으면 그 날짜의 공사 진척 현황이 어떤지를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rogress, 진척 정도를 우리가 디테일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얘네가 제공하는 주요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비디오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건설 현장이 보이시죠? 이렇게 공사 감독자나 관리자가 안전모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스마트폰으로 ON을 누르면 이제 자동으로 녹화가 시작됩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을 자동으로 찍으면 저렇게 영상이 클라우드에 저장돼서 컴퓨터 비전 시스템에 의해서 자동으로 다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설계도에 어떤 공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자동으로 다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저렇게 360도 around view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정 현장을 클릭하면 좀 더 디테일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마 특정 환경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를 확인하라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 건축주가, 건물주가 내가 근처에 있는데 들러도 되느냐고 했더니 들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건물주가 공사 현장 책임자와 함께 건물 진행 상황을, 건축 진행 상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장에 가서 그 현장의 타임머신 기능을 통해서 바로 전에 진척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OpenSpace의 홈페이지에서 소개된 주요 세 가지 특징과 관련 기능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우리가 이 OpenSpace의 fundraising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떤 신규 사업을 할 때, 특히 신기술을 기반으로 신규 사업을 할 때 outside in 방식의 신사업 모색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오늘 또 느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 창업자 3명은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전문가이기도 하지만 인공지능 기술을 어디에 쓸 것인가를 고민한 게 아니라 건설 현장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건설 현장에서 공사 진척 현황을 documentation 하는 과정은 정말 엄청난 수작업과 많은 노력과 인건비가 필요한 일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저걸 좀 더 합리적으로 자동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이 솔루션이 개발이 된 거라는 거죠. 두 번째는 우리가 건설 현장의 공정 디지털화 및 자동 관리 체계 확산에 이 솔루션을 비롯한 이런 류의 솔루션이 앞으로 엄청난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이 솔루션에 대한 도입도 앞으로 빠르게 늘어날 뿐만 아니라 유사한 솔루션에 대한 개발 노력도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는 우리가 인공지능 분야에서 이 컴퓨터 비전은 아마존의 아마존 고 무인 매장에도 지금 적용되어 있는 기술이죠. 또 우리가 안면인식 기술을 활용해서 출입 통제에도 컴퓨터 비전 기술을 쓸 수 있듯이 이 컴퓨터 비전, 컴퓨터가 찍혀진 스틸 사진이나 영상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분류해주는 이런 컴퓨터 비전 기술의 응용 분야가 정말 각 산업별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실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미국의 OpenSpace라는 인공지능 기반의 건설 현장의 자동 영상 documentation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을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이러한 강의 내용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흥미롭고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